자, 첫 번째 경기 이제 인천 대 김천 상무. 자, 일단 뭐 인천 같은 경우에는 뭐 여전히 좀 제르소가 결장 중이고, 그리고 이명주, 그리고 김현수 선수 등이 결장 중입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김천 같은 경우에는 기존 기수 선수들이 거진 다 빠지고 이제 신병 선수들 위주로 좀 전력이 꾸려진 상태예요. 네. 자, 그러니까 확실히 뭐 이제 김천 같은 경우에는 뭐 신병 선수들이 좀 적응력이 굉장히 좀 빠르다 보니까 좀 생각보다 지금 계속해서 좀 기대 이상의 경기력을 좀 보여주고 있죠. 네. 그러면서 좀 점점 더 무서워지고 있는 그런 김천 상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일단 이제 좀 최근 상황 봤을 때 이제 뭐 인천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강원 상대로 지면서 3연패를 이어가고 있고, 최근 공격 전개가 잘 안 되면서 저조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보니까 뭐 현재 뭐 지금 인천 같은 경우에는 뭐 강등권에도 지금 뭐 위치한 그런 상황인 만큼 굉장히 좀 상황이 지금 좋지 못하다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뭐 김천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3연승 중으로 상승세를 타고 있고, 이제 최근에 신병 선수들이 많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빠르게 적응하며 좀 좋은 조직력 및 경기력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약간 좀 최근 좀 성적만 봤을 때는 양 팀이 굉장히 좀 상반된 행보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려봐요. 자, 일단은 좀 간략하게나마 경기 양상 봤을 때 일단 뭐 원정이라 해도 김천이 중원 싸움에서 이제 우위를 점하며 좀 경기를 좀 조율할 것으로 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김천 같은 경우는 최근 좀 측면 위주로 파고드는 좀 빈도가 많기 때문에 뭐 이번 경기 역시 만약에 좀 공격을 전개한다면 측면 위주로 좀 파고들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뭐 조심스레 예측을 해봐요. 자, 그리고 이제 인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김천이 라인을 올릴 때 그때 좀 받아쳐서 좀 역습 위주로 좀 풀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만 뭐 이런 점을 봤을 때는 뭐 전반적으로 김천이 굉장히 좀 유리한 고지를 점할 것으로 봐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이런 약간 뭐 경기 흐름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뭐 선수 개개인의 기량 및 그리고 에너지 레벨에서도 김천이 더 앞서고, 그리고 공격 전개 또한 지금 인천보다 김천이 더 낫기 때문에 현재 경기력이 좀 저조한 인천 상대로는 굉장히 좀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뭐 이런 점들을 다 고려했을 때는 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당연히 요거는 뭐 김천 사이드를 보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그렇죠? 자, 그래서 요거는 뭐 솔직히 저는 김천을 좀 정배줄 줄 알았는데 이게 좀 역배를 좀 받았다 보니까 역배 받았으면은 요거는 상무 프렌승 쪽 보도록 할게요. 김천 상무 프렌승 보는 경기. 그리고 언더와 본다고 하면 언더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2.5 기준 언더. 자, 이렇게 이제 인천과 이제 김천 상무에 대한 경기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원FC 대 이제 울산. 자, 일단 뭐 수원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이승우 그리고 좀 정수원 선수가 결장 의심인 상황입니다. 자, 그러니까 확실히 좀 이 두 선수의 좀 출전 여부가 좀 중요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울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루빅손 그리고 이명재 그리고 김영건 선수가 좀 결장 중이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마틴아다 그리고 설영우 선수가 이제 좀 떠나게 되었습니다. 자, 아무튼 네, 이렇게 좀 양 팀의 좀 결장 이슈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고, 그리고 이제 울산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제 강원에서 야구를 영입했지만 아직까지 좀 선수 등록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는 좀 출전이 불가능하다. 요 점도 말씀을 드려봐요. 자, 일단 이제 수원 같은 경우에는 뭐 직전 경기 이제 대전 상대로 원정에서 승리를 거두며 원정 연패를 끊었고, 그리고 현재 2연승 중으로 다시 흐름을 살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지금 5위로 여전히 상위 스플릿에 위치해 있는 그런 좀 수원FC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울산 같은 경우에는 긴 무패 행진을 이어가다가 이제 직전 경기 포항 상대로 원정에서 2대1 패배를 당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뭐 이제 그 경기에서 울산이 뭐 전반 2분 만에 이제 좀 실점을 한 게 스노우볼로 좀 굴러지면서 결국에는 경기 흐름을 뒤집지 못한 채 이제 좀 패배하게 되었죠. 네. 자, 아무튼 좀 긴 무패 행진이 끊긴 그런 좀 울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뭐 전반적으로 이제 울산이 더 경기 운영 능력이 좋고, 그리고 상대 전적을 봤을 때도 수원FC 상대로 9연승 중으로 굉장히 좀 천적의 면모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유리한 부분이 좀 많다고는 볼 수 있어요. 네. 자, 다만 근데 지금 문제는 홈과 달리 원정에서의 울산 경기력은 많이 떨어지고, 그리고 최근 원정에서 제주 상대로 간신히 이긴 걸 제외하면은 원정에서 이긴 경기가 없을 정도로 원정 성적 또한 울산이 많이 저조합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좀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는 뭐 현 상황에서 뭐 섣불리 좀 원정 울산을 보기에는 저는 좀 리스크가 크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봐요. 네. 그만큼 확실히 좀 홈과 좀 원정에서의 좀 편차가 큰 그런 울산이기 때문에 이런 점을 좀 고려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 수원FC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지금 4연승 중으로 극강의 모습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어느 정도 염두는 해둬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일단 뭐 지금 울산의 그런 좀 전력 누수 및 그런 좀 저조한 원정 경기력, 그리고 약간 수원FC의 그런 홈에서의 좀 최근 극강의 그런 좀 모습을 고려했을 때 어쩌면 이번 경기는 뭐 수원FC가 상성을 뒤엎고 좀 좋은 결과를 만들어도 뭐 전혀 이상할 게 없는 경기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네. 그렇죠. 그래서 약간 저는 이런 점들을 다 고려했을 때 여거는 저는 울산보다는 수원FC 사이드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원FC 프렌승 쪽 보는 경기.
그 대신에 뭐 고배당으로는 무승부 정도 도전하는 경기, 네, 요 정도로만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네. 자, 그래서 수원FC 프렌승의 무승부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J리그 한 경기, 히로시마 대 빗셀 고베. 자, 히로시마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1명 결장. 그리고 이제 고베 같은 경우에는 주전 공격수 1명 결장 중입니다. 자, 우선 이제 히로시마 같은 경우에는 최근 3경기 기준 이제 1승 2무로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지만 긴 연승을 이어갔을 때보다는 지금 다소 페이스가 떨어진 편입니다. 네. 그래서 좀 최근 히로시마의 그런 좀 경기를 봤을 때 이전에 비해 확실히 좀 좋은 득점 기회를 잘 만들지 못하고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득점력 또한 저조한 상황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좀 무패 행진을 이어가는 거랑 별개로 좀 모멘텀이 떨어진 그런 히로시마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고베 역시 좀 최근 흐름이 좋지 못했지만 직전 경기 이제 홈에서 가시마 상대로 이제 3대1 승리를 거두며 흐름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네. 역시 이번 시즌 가장 좀 잘 나가는 그런 좀 가시마 상대로 또 홈에서 2점차 승리를 좀 거둔 거는 확실히 좀 고베의 그런 좀 흐름 전환에 있어 굉장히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뭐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최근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네요. 자, 일단 뭐 전반적으로 볼 점유율은 좀 비슷할 것으로 봐요. 네. 그쵸. 그리고 이제 빗셀 고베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뭐 공격을 주도하기보다는 받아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히로시마의 공격을 받아쳐 역습 위주로 좀 전개할 수 있다고 봐요. 네. 그쵸. 그러니까 뭐 전반적으로 공격은 좀 더 히로시마가 적극적으로 좀 전개할 수 있지만 좀 히로시마의 좀 최근 좀 뭐 공격 전개를 고려했을 때는 솔직히 공격에서의 기대치가 많이 좀 떨어지고, 오히려 뭐 고베가 이런 좀 역습이나 그런 뭐 좀 침투 플레이를 좀 통해서 더 좀 좋은 기회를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자, 물론 뭐 이제 빗셀 고베 역시 좀 최근 원정 성적이 좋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최근에 그런 좀 폼 같은 경우에는 히로시마에 비해 밀릴 게 없고, 그리고 히로시마의 공격이 침체된 점을 고려하면은 오히려 이 경기는 뭐 빗셀 고베가 더 유리하게 풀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그렇죠? 자, 그래서 약간 이런 점들을 고려했을 때 저는 승패 본다고 하면은 요거는 고베 사이드를 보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는 승패 본다고 하면은 고베 사이드 쪽 보는 경기. 네. 그리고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 언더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2.5 기준 언더. 자, 아무튼 이제 이렇게 K리그와 J리그 경기는 마무리가 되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유로 8강전 그 중에서 이제 좀 빅매치가 딱 두 개 있죠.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독일 대 스페인.
자, 일단 이제 뭐 양팀 다 지금 큰 결장자는 없고, 그리고 독일 같은 경우에는 뭐 주전 수비수인 좀 조나단 타가 돌아왔다. 네, 이 정도는 말씀드려 봅니다. 자, 일단 뭐 이제 독일 같은 경우에는 조별리그에서 일찍이 이제 1위를 확정 지었고, 그리고 16강전에서 덴마크 상대로 승리를 거두며 8강에 진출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그 경기에서 뭐 독일이 덴마크 상대로 이제 2대0 승리를 거뒀지만, 이제 덴마크 키퍼인 뭐 슈마이켈의 그런 신들린 선방이 아니었으면은 좀 더 점수차를 벌리고 이제 이길 수도 있었어요. 네. 그만큼 뭐 여전히 뭐 계속해서 좀 좋은 경기력을 보이고 있는 그런 독일이라 볼 수 있고, 그리고 스페인 역시 뭐 조별리그에서 전승을 거두며 이제 무난히 1위로 이제 올라갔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최근 좀 16강전에서는 뭐 조지아 상대로 이제 4대1 대승을 거두며 이제 8강에 진출했어요. 네. 그러니까 뭐 현재까지 뭐 큰 위기 없이 무난히 8강까지 올라온 그런 스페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솔직히 뭐 지금 현재 뭐 유로 내에서 가장 경기력이 좋은 그런 이 두 팀의 맞대결이라고 이제 보다 보니까 굉장히 좀 이번 경기가 좀 흥미롭게 좀 진행될 것 같아요. 확실히 뭐 어느 팀이 이렇게 확 우위에 있다기보다는 굉장히 좀 비등비등하게 좀 흘러갈 것으로 보고, 그렇지만 그래도 뭐 독일과 스페인을 비교했을 때 좀 더 뭐 공수 밸런스가 좋은 쪽은 저는 스페인이라고 보기 때문에 독일에 비해서는 스페인이 좀 더 수비에서 안정된 모습을 좀 보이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봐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확실히 좀 공수 밸런스 부분은 이제 스페인이 더 좋다, 이 점은 좀 말씀드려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경기는 솔직히 뭐 심판은 좀 언급을 안 하긴 하는데, 이제 이 경기 심판이 이제 악명 높은 그런 앤서니 이제 테일러기 때문에 좀 판정에 따라 경기 흐름이 크게 바뀔 수도 있다는 점도 어느 정도 염두는 해둬야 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제 보통 뭐 심판까지는 그렇게 뭐 크게 좀 신경 쓰는 편이 아닌데, 이런 좀 중요한 경기에서 논란이 많은 그런 앤서니 타일러가 이제 주심을 맡게 된 거는 좀 신경 쓸 만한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려 봅니다. 자, 물론 뭐 이제 스페인도 지금 굉장히 좀 좋긴 하지만 뭐 이제 뭐 독일 같은 경우에도 최근 뭐 이제 공격은 지금 워낙 좀 뛰어나고, 그리고 수비에서도 좀 점차 안정감을 좀 가지면서 굉장히 좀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뭐 지금 어떤 결과가 나와도 이제 크게 이상할 게 없는 경기긴 하지만 그래도 약간 독일이 홈이라는 이점을 좀 더 고려하면은 요거는 저는 뭐 독일 사이드를 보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뭐 솔직히 뭐 경기력적으로는 뭐 스페인이 조금 더 나을 수는 있다고 하지만, 이상하게 이 경기는 뭐 스페인이 좀 쉽게 올라갈 것 같지 않고, 오히려 뭐 독일이 스페인을 잡아먹어도 좀 전혀 이상할 게 없기 때문에 저는 네, 요거는 승패 본다고 하면은 독일 프렌승 쪽 보도록 할게요. 네, 독일 프렌승 보는 경기.
그리고 고배당으로는 무승부 한번 도전해보는 경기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아마 좀 가장 좀 재밌는 좀 유로 경기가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봐요. 네, 그렇죠. 그래서 한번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승패 본다고 하면 독일 프랜스 고배당으로 무승부잡이하는 경기. 자, 그 다음에 이제 포르투갈 대 이제 프랑스. 자, 이 경기는 뭐 이제 독일에서 경기가 치러지다 보니까 이제 양 팀한테 있어서는 원정 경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이제 포르투갈 같은 경우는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인 아주 라비오가 결장 중이에요. 자, 일단 이제 포르투갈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제 16강 전에서 이제 슬로베니아 상대로 연장전까지 가며 승부차기 끝에 간신히 이겼습니다. 네, 그쵸. 자, 그리고 이제 포르투갈의 그런 좀 유로 경기들을 봤을 때 무난히 이겼던 경기는 튀르키예 전이 전부고 나머지 경기들은 간신히 이기거나 못 이긴 경기들로 전부 구성이 되어 있을 정도로 좀 내용이 그렇게까지 좋지는 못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확실히 좀 유로에서의 그런 포르투갈의 경기력은 기대 이하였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고, 자, 그리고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뭐 16강에서 벨기에 상대로 1대0 승리를 거두며 8강에 진출했고, 현재까지 유로에서 단 1실점밖에 없을 정도로 견고한 수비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좀 공격이 많이 좀 침체된 대신 그래도 좀 수비에서 이제 좀 좋은 모습을 보이며 그리고 이제 8강까지 좀 올라오게 되었죠. 네. 자, 일단 뭐 대체적으로 이번 이제 유로에서는 두 팀 다 기대보다 경기력이 좋지는 않았어요. 네. 자, 그래도 지금 뭐 최근 약간 좀 페이스는 포르투갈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좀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라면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서서히 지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좀 양팀의 그런 좀 흐름적인 부분이 좀 다소 좀 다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 경기 뭐 벨기에 상대로 좀 측면에서의 전환이 잘 되며 어느 정도 나은 공격 전개를 보였습니다. 네, 그렇죠. 물론 뭐 아직까지 좀 프랑스의 그런 좀 경기력이 기대 이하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가면 갈수록 경기력이 점점 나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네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뭐 프랑스와 달리 포르투갈 같은 경우는 연장전까지 뛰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지금 프랑스에 비해 열세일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다 보면은 결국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에너지 레벨에서 프랑스에 비해 많이 밀릴 수도 있다. 이 점도 이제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런 점들을 좀 다 고려했을 때 저는 그래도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프랑스 사이드를 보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네. 그렇죠. 물론 이제 무승부가 나올 가능성도 좀 배제는 해야 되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약간 본다고 하면은 무승부보다는 그냥 프랑스 쪽 가는 경기 이렇게 좀 가져가 보도록 하고, 그리고 요 경기는 고배당으로 가져가실 분들은 뭐 햄무 정도 도전해보는 경기, 그리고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 언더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2.5 기준 언더. 그래서 이렇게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내일 아침에 있을 코파 아메리카 이제 8강전 한 경기, 베네수엘라 대 캐나다. 자, 일단 이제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에는 조별리그에서 전승을 거두며 이제 예상 밖의 성적을 냈고 결국 이제 1위로 8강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뭐 에콰도르 그리고 멕시코와 같은 강호들을 연달아 꺾고 당당히 이제 1위로 8강에 좀 진출한 그런 베네수엘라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뭐 조별리그에서 1승 1무 1패를 기록하며 2위로 8강에 진출했습니다. 네. 자, 다만 근데 이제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조별리그에서의 경기력이 대체적으로 좋지 못했어요. 네, 그쵸. 그리고 특히 좀 공격 전개가 잘 안되며 득점 기회를 많이 창출하지 못했습니다. 네. 그쵸. 그러니까 확실히 좀 대체적으로 공격이 좀 많이 단조로웠던 그런 좀 조별리그에서의 좀 캐나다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그쵸. 네, 그리고 뭐 이제 뭐 캐나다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직전 경기 뭐 한 명 퇴장당한 뭐 칠레 상대로도 뭐 이렇다 할 득점 기회를 만들지 못해 좀 0대0 생무를 기록했죠. 네. 자, 그만큼 뭐 지금 현재 뭐 캐나다의 폼은 굉장히 좀 저점에 있다. 이렇게 한번 좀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간략하게나마 좀 경기 양상 봤을 때, 자, 어느 정도 좀 느린 템포로 진행될 것으로 봐요. 네. 그리고 현재 뭐 공격 전개나 그런 좀 메이킹 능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베네수엘라가 약간 더 이제 좀 좋기 때문에 그래도 캐나다에 비해 베네수엘라가 더 공격에서 두각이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잠시만요. 자, 물론 근데 뭐 전력 면에서는 솔직히 캐나다가 더 좋다고 볼 수는 있지만 뭐 최근 흐름이나 경기력은 베네수엘라가 더 낫기 때문에 그래도 베네수엘라가 뭐 전반적으로 좀 경기를 유리하게 풀어가지 않을까 이제 좀 싶네요.
푸근하다 님 별풍선 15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푸근하다님 150개 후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러면은 제가 오늘 거부터 이제 보내드리고 나서 이제 일요일까지 3일치 제가 이제 제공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아이고, 아무튼 다시 한번 150개 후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푸근하다님.
네, 방금 이제 보내드렸으니까 쪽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이제 권유드립니다. 그리고 네, 다시 한번 네, 후원 감사드립니다. 자, 네, 아무튼 이제 계속 이제 이어서 가보면은 전반적으로 좀 베네수엘라가 유리한 고지를 점할 것으로 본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어요. 네. 자, 다만 근데 좀 꺼려지는 부분은 역시 이제 베네수엘라라는 팀이 언제든 이제 페이스가 떨어져도 할 말 없는 팀이고, 그리고 이런 좀 토너먼트전에서의 경험이 많이 없는 팀이다 보니까 이번 경기 삽질할 가능성도 염두는 해둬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네, 그렇죠. 확실히 좀 이제 베네수엘라가 이렇게 좀 잘 나가는 거와는 별개로 이런 좀 토너먼트에서의 경험이 거의 좀 없기 때문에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는 오히려 뭐 좀 베네수엘라가 삽질을 해도 전혀 좀 이상할 게 없는 경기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네. 자, 그래서 이런 점들을 좀 종합해서 봤을 때 이 경기는 뭐 승패로 접근하기보다는 고배당 자비로 접근을 하는 게 조금 더 괜찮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내 승패보다는 베네수엘라 햄무나, 안 그러면 무승부 쪽에서 하나 골라가는 경기. 그렇죠. 그리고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 언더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2.5 기준 언더. 이거 오늘티자님 반갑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이렇게까지 해서 오늘 K리그, J리그, 그리고 유로, 그리고 코파 아메리카에 대한 분석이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어느 정도 분석이 좀 괜찮다 이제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이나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 네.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아무튼 이제 오늘도 끝까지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